안녕하세요. 돌팔이 지식인입니다. 이번에도 틀리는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콘센트에는 접지단자가 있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이 있다. 알아보는 방법은 간단하다. 세로로 두 개 구멍이 뚫려 있을 뿐인 더블 콘센트는 접지선을 연결할 수 없다. 한편 세로로 세 개의 구멍이 뚫려 있는 것은 접지 더블 콘센트라고 해 접지선 플러그에 세 번째 핀을 접속할 수 있다. 콘센트 하부에 나사나 커버가 붙어 있는 것도 접지 터미널이 있는 접지 더블 콘센트라고 불리며 접지선을 연결할 수 있다. 덧붙여서 주류인 접지선을 연결할 수 없는 더블 콘센트를 자세히 살펴보면 향해 왼쪽 구멍이 더 길다. 사실 그 구멍 끝은 전주 위에 탱크 같은 주상변압기와 연결돼 있다. 주상변압기는 송전선을 지나온 전기를 백 비나 이백 비로 변환하는 장치다. 더블 콘센트 좌측은 그 주상변압기에 이상이 생겼을 때 가전 등을 지키기 위한 것이다. 접지선을 콘센트에 연결하는 이유는 고장이나 누전에 의한 감전 피해를 경감시킬 뿐만이 아니다. 착화 등의 원인이 되는 정전기를 억제하거나 낙뢰 시 전자기기가 고장나지 않도록 지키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 그 밖에도 천둥에 의한 강대한 전류를 지면에 흘려보내는 역할이나 노이즈를 경감시키는 역할도 있다. 접지선을 콘센트에 연결하는 것은 인체를 지키는 것은 물론 전자기기를 고장 등으로부터 보호하는 의미도 있는 것이다. 세탁기나 전자레인지 등에는 접지선이 붙어 있을 것 같은데 제대로 콘센트에 연결하고 있을까? 아직 모르신 분들은 꼭 연결해 놓자. 접지선을 연결할 필요가 있지만 콘센트 측에 단자가 없는 경우도 있다. 그대로라도 가전의 기능으로서는 문제 없을지도 모르지만 감전이나 고장 등의 리스크를 생각하면 꼭 접지선을 연결해 두고 싶다. 콘센트를 접지 단자가 있는 것으로 교체하는 것인데 이 공사를 실시하려면 전기공사사 자격이 필요하다. 근처의 전기점이나 전자기기를 구입한 판매점, 전기공사점 등에 상담해보자. 임대아파트나 아파트라면 집주인이나 관리회사에 연락해 콘센트 교체 공사를 의뢰하자. 접지선은 콘센트에 연결해야 의미를 이룬다. 만약 접지선을 연결할 필요가 있는데 연결하지 않은 경우 콘센트를 확인하고 연결할 수 있다면 연결해 두고 싶다. 접지 단자가 없는 콘센트였을 경우는 전기공사점 등에 연락해 교환을 검토하자.